새로운 한 주간의 첫날입니다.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은 새로 시작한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함으로 나를 부르신 분을 아는 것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의 출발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가 쓰여진 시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따라가다가 넘어지는 사람들이 나오던 시기였습니다. 베드로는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종종 생명과 경건 외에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다른 것들이 없다는 상황 때문에 실망합니다. 내 안에 만족이 없는 이유는 이미 주신 귀한 것들을 나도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기쁨이 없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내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으십니까? 바로 지금 이 시간에도 기억해야 하는데 감사하는 일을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은혜 넘치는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